안녕하세요. 전자매TV입니다. 요즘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고 있는 푸르밀. 푸르밀 제품 중에 제 입에 딱 맞는 떠먹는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요거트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부드러운 맛이죠. 국내산 원유로 만들어진 플레인 요거트라서 안심하고 드세요. 담백한 맛이라서 질리지도 않더라고요. 순수한 맛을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과일이랑 곁들여도 너무 좋았어요. 취향에 따라서 시리얼이나 여러 과일과 함께 드시면 좀 더 풍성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은 블루베리입니다. 플레인 요거트 하나당 80칼로리라서 다이어트 할 때 챙겨 드셔도 좋습니다. 푸르밀은 신선하면서 건강하게 좋은 먹거리를 제공하고자 하는 노력하는 착한 기업입니다. 전 일반적으로 딸기나 포도가 들어간 요거트보다 퓨어한 플레인이 제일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샐러드 드레싱처럼 뿌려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살짝 단맛이 느껴지는 요거트라서 드레싱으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푸르밀 떠먹는 플레인 요거트는 농후 발효유입니다. 일반 발효유보다 10배 이상 많은 프로바이오틱스가 있는데요. 그래서 아침에 먹으면 더더 좋은 것 같네요. 가격도 저렴하지만 맛도 좋고 칼로리도 낮고 다이어트하고 있는데 매일 먹어야겠어요. 요거트는 너무 되직한 거보다는 살짝 묽은 타입을 선호하는데요. 딱 제가 좋아하는 묽기였어요.
저는 플레인만 먹어보았지만 딸기, 복숭아, 블루베리, 임시치즈 여러가지 맛이 있어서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아이 간식으로도 추천하고 싶었던 푸르밀 떠먹는 플레인 요거트 리뷰였습니다.